오케이, 갑시다.
아이씨.
아, 잠깐만 십이만 들어왔어 방금. 이게 뭐야?
F키를 잘못 눌렀어.
당신도?
어.
어우.
카운터.
아래로 아래로. 어.
카운터 쳐버렸네.
이게 그러니까 이제 낙사구역에서 저거 맞으면 죽는다는 거잖아요.
그죠?
맞아요.
참.
파도.
아무도 안 맞았어요.
무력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카멘이라는 거죠, 얘가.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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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냥 올라가.
아이, 그래도 카멘은 이백팔십 줄 해줬지 얘는.
마지막 영줄에 그거를 쳐 넣는
어, 근데 영,
<laughs>
어쩌고 저쩌고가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아니, 발판 시즌 투 처음을 낙사로 시작했다고 시즌 쓰리까지 그럴 필요는 없었는데.
뭐야? 이게 말이죠.
가운데.
나이스 만개 오마이.
아이,
어.
아이.
무력.
무력.
아저씨 등장.
네.
파두.
파도.
바두요? 아, 저도 먹고 싶다.
아두. 아두.
안녕 자두요?
아두.
아래로 아래로.
아두. 아이두.
그, 그 노래를 흥얼거린다는 것은.
조용! 이 노래를 알아들었다는 것은.
위인가?
뭐지?
다들 서로 그냥 어 뭐해?
이 노래를 알아들었다는 것은.
<laughs>
그 노래를 흥얼거렸다는 것은.
근데 진짜 뭔 노래임?
아니, 이걸 모른다고?
<laughs> 이걸 모른다고?
진짜 뭔 노래임?
진짜 모름.
처음 들어봄.
<laughs> 이거 왜 몰라?
모부님 잼민이에요?
이
우리
아,
노래를 왜 몰라?
모부님 애기야.
아두, 아두가 뭐임?
아니 모부님
I do, I do,
아이들.
애기예요.
진짜요.
I do. 이 노래 모른다고 진짜로?
아이두?
모르.
진짜 뭐임?
아, 우리 모부님 애기야 애기.
와우.
아, 진짜 죄송한데 모부님은 앞으로 저한테 존댓말 빡세게 해주세요.
응애라고.
제, 제가, 제가 아는 노래는 쏘리 쏘리밖에 없어요.
<laughs> 쏘리 쏘리 갑자기 왜 나와?
Sorry, sorry. Sorry, sorry. 여섯 가지. 열두 시 한
열두
열두 시 한 개
개
시, 아니,
비세요?
help.
오케이.
여섯 시도 하나 비어요.
여섯 시도 하나 help.
오케이. 한 개까지는 괜찮아요?
대시한 help.
어, 아, 저, 저.
아,
셋시도 하나 엘프.
help는 아니고, 예, 저희가 한 번 더 치면 되니까.
<clears throat> 여섯 시 발사.
여덟까지 들어왔고요. Good!
슛!
Wow!
저스트 가드!
저스트
나이스!
터져요, 터져요. 바이.
오! <laughs> 화이팅, 화이팅!
훅 들어오네.
아니, 아니.
<laughs> 어때?
화이팅!
일.
저
굿.
노리네요.
뭐야 이거? 아, 저, 나 토끼 나가가지고 나가도 되는 줄 알고. 이거 다 토끼 때문이야.
에? 아니 이거 내 탓한다고요?
<laughs> 이거 하여튼 토끼 때문이야. 망했어.
어.
여기서 딜을 더 넣는 방법.
기절에 걸린다.
<laughs> 아니 그건 아니. 잠깐 위에. 어우.
깬다, 깬다, 화이팅!
많이
나이스.
와 이백팔 초 나이스.
어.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이백사십팔!
탈출. 아직 암수 아직 암수 야 딜도 아직.
어, 사십구가 아니네?
암수 첫 번째. 대기 중 들어갑니다. 슛. 어,
자,
아오!
우와 씨.
자
레전드.
레전드.
나이스 보호막 사라졌고요.
아프고요.
뒤로
와.
띵띵띵띵. 이발. 애기르요. 아, 아드 꺼지는 게 진짜 크다.
에테르 안 터지는 게 어디예요, 그죠?
이번 암
에테르는
이 번.
네.
나이스 꿀 패턴 라고 하기에는
나이스. 날라가셨나요?
아니요.
카운터.
아델인가? 카운터.
아, 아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이걸
나이스. 아이, 다들 잘하시네.
아이, 이, 아이, 상면을 무시하는 게 어딨냐고 도대체.
아델 나오죠 이제.
네, 아들입니다.
삼 번, 삼 번.
암수 이어주세요. 암수.
네, 제가 던져요.
번.
이러고 또 풍차 돌리기 나오면 진짜 넌
음, 풍차 돌리기는 안 나왔네요.
어, 말 조심, 말 조심.
예.
바로 아델은 너는 시간 개념이 없으니까 너라도 딜에 있대.
아, 맞았는데요?
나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무슨
맞았어.
아, 아, 아,
소리예요?
맞았어.
맞아, 맞아.
<laughs> 저기서 못 맞추면 진짜 아델은
아, 저기서 맞았구나.
풍차, 풍차.
풍차, 풍차.
야, 이씨.
아우, 됐다.
딩딩딩.
<laughs>
아유, 같이 갔네, 이거.
나이스 대타임. 아니 이거 맞고 날라가서
이건 나중에 숙제되면 이제 잔열빵 한다고.
예?
<laughs> 이거 이제 잔열을 그거 할 때 여거 안 걸리는 놈이 그거거든요.
사 번 아낄게요. 사 번 아낄게요.
네.
넘어가요.
마지막까지.
아, 네.
내려오면 사 번, 내려오면 사 번.
다음 함수. 네, 내려오면 사 번.
패턴 야랄 맞은 거 치고는 나쁘지 않네요 지금.
일 분. 오케이, good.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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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내가. 나 이제 얘가 그냥 하늘 위로 올라가면 피티에스디 와.
미니맵에 미니맵을 봐야 되네.
미니맵, 저는 미니맵 안 보긴 합니다.
네, 맞아요. 절대 미니맵 봐야 돼요.
데미지 폰트로 봐요.
어허.
아우, 아.
아씨 너무 빨리 썼다.
오 번이었어요?
근데 미니맵도 괜찮을지도?
와우, 진짜.
와우.
으아, 진짜.
하드.
아이고.
뭐야.
진짜 내 방송!
맞았는데 저기로 갔네?
괜찮아, 괜찮아. 미는, 미는.
아 저거 좌우 조심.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됐다. 아, 다행이다.
어, 뭐야. 전 포션 먹을 거예요, 저달?
아, 너무 좁아, 여기. 아, 너무 좁아.
계속 있어 거기. <laughs>
어, 여기 박혀 있어, 너.
거기서 오!
아, 잠깐만, 잠깐만.
어.
너무 좁아, 너무 좁아.
오.
너무 좁아.
어 나쁘지 않아. 거기서 진짜 계속 메롱하고 있어.
<laughs> 오히려 좋은데, 오히려 좋은데.
사두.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아이고 맞았다.
이제 돌, 대가리 돌린다,
예, 맞아요.
나도 맞았어.
대가리 돌린다, 대가리 돌린다.
아우,
까비, 파멸 노릴 뻔했는데.
오, 저가요, 저가.
봉춤, 봉춤.
아우, 또 못 맞춘다. 으아, 못 맞추네.
아 저거 좌우.
암수 어디까지 갔나요?
오 번이요.
잠시만요.
사 사두.
넘어졌어요, 뒤에.
나이스. 나이스.
와, 진짜 해제지옥이다.
아, 왜죠?
아래.
반대쪽.
칠 번까지 던지고 잠글게요.
네, 던질게요.
좋아요.
저 가요.
오케이. 사수.
맞았어요? 나이스. 갔어요?
사십 초까지 괜찮아요.
한데?
예, 이 정도도 괜찮아요.
길 밀어서 괜춘. 길 밀어서 괜춘.
예, 딜 밀어서 괜찮아.
저길 봐. 아까와 달라진 게 보여?
팔 번. 저, 저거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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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아들.
와.
그냥 터지면 따라가도 돼요.
으, 진짜 못 맞추면서.
터지면 따라가도 돼.
퍼스트 가드를 못 맞추기 시작했어.
오케이, 아래.
퍼스트 가드. 어, 아직이다. 나온다, 나온다.
갔어요, 갔어요.
퍼스트 가드. 지금.
여기서, 여기서 보내야 돼요, 여기서.
이거 이 줄까지 밀어야 되는데, 지금? 두 줄 밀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들.
어, 완벽하다.
아래. 너무 좋다.
이어났어요, 이어났어요, 이어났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무지게 맞았다.
아, 나 nice.
조졌어.
가자!
오십오 줄.
Nice, nice.
잘하면 첫 번째 보고
바로 밀 수 있겠는데? 진짜로.
네, 이거 처, 처음에 무조건 기믹, 무조건 기믹.
아덴만 채워다니.
이거 아덴만.
네, 아덴만 채우고. 그.
아, 나다. 아, 젠장. 깔고 갈게요.
밀어, 밀어, 밀어.
나이스.
갈 듯?
갔다, 갔다. Good.
나이스.
나이스.
야.
시간 많이 아꼈다, 이거.
Nice, nice.
아, 일 분 아꼈다.
진짜 많이 아꼈다.
진짜 많이 아꼈다.
한 번.
아직, 아직.
네.
여기서, 쓰리.
한 번이 나잖아.
네네.
쓰리컨 한 번. 나이스!
개꿀 패턴, 나이스.
오케이, 좋다.
<clears throat>
셋이.
바닥 조심, 이거 아픈 거.
무조건 살아요. 무조건 살아. 무조건 살아.
돌리기, 돌리기,
돌려요.
아우, 잡혔다, 나.
풍차 돌리기, 풍차 돌리기.
안 잡히지?
디트 어그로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어그로 잘 잡혔다.
오케이.
어우, 다행이다. 마지막에 잡혀서 다행이다.
아델 생각해야 돼요. 딜은 딜 따라 나오는 것 같은데, 아델.
네, 이거 하고 나올 것 같아요.
된장.
제가 생각했을 땐. 아니네. 까비. 지송.
오케이.
이거 하고 나오나 보다.
어우씨.
이거도 하고.
레전드.
뒤에.
아, 쉣.
혹시 몇 번까지 던졌었죠? 죄송한데.
한 번 던졌어요.
네, 이제 사 번 던지면 돼요. 아들 끝, 아들 나올 때.
아들, 아들 나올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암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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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수.
삼 번, 삼 번.
오케이.
사
사 번이요, 사 번이요, 사
아니,
번 던져야 된다고.
번이요.
아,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아니, 아니, 어, 아, 헷갈릴 수 있어, 헷갈릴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어디야? 짜세요.
한시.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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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한시, 한시.
별관이, 별관이.
일 다 밀렸어. 상관없어요. 어, 딜 빨라 지금. 넘어갔다. 딜은 다 밀렸고 좀 더 마지막까지.
오, good.
바닥, 바닥, 바닥까지 생각해. 끝까지, 끝까지.
마지막까지 딜, 마지막까지 딜.
긴장 좀 추지 마.
딜 넘어갔어. 딜 넘어갔어.
나이스. 오케이. 육
오케이, good.
굿.
분, 육 분 십사 초.
엄청, 엄청 널널해.
네, 엄청 널널해요. 편하게.
이프 던질게요.
네. 던지든가 말든가.
저거요.
너가
네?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이런.
좋았고.
알아이. 이때야.
에라이 가라. 오른쪽. 아, 오른발 뛰는 거.
사두.
못 맞았어요?
오호, 안 돼.
유후.
맞은 사람 무조건 흡수 뜨면 헤드로 와요. 육 번.
아래로.
아래쪽.
아, 육 번 아끼죠, 그냥.
어, 떴어요.
아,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냥 미는 게 좋아.
네, 빨리 미는 게 좋죠.
네, 미는 것도 좋아요.
여기서, 여기서 시간을 조금이라도 단축하는 게 좋고. 제가 잡힐게요. 잡아라.
지금이니!
나이스.
끝났다.
봤어요. 끝까지, 끝까지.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나이스.
이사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많이 빨았다, 많이 빨았다.
침착하자.
힐리안 천천히.
네.
일 분 여유 있어가지고 너무 무리도.
침착하자.
그 입장 암수왕. 대박.
일 번은 암수 끝났습니다.
네.
칠 번이에요, 칠 번.
네.
네.
잠깐만, 내가 뭐야, 왜 벌써 암수 끝났지?
처음에 너무 무리하지 말고.
던졌어요.
바로 올라가요, 이거.
오케이, 좋아요.
안 맞았어요?
맞았어요.
나왔어요.
오케이. 발차기 조심.
지나가고 발차기다.
오른쪽 발, 오른쪽 발.
아, 맞았다.
어디야?
쌤, 아직.
이게? 이게 파티 이름으로 말해줬어야 되는데.
가능하면 파티 이름.
네. 엘미님 준비? 나이스.
그래서 빡힌 갓.
이게 실패한 거죠.
우리 실패한 게 딜각이 더 나오는데?
뒤에 앉아.
하나, 둘,
일 번 암수 준비.
일 번 없어요, 암수.
아, 오케이.
셋.
이 번 준비.
네.
와, 계속 쏘는구나.
마지막 국채콜.
피자 생각, 피자 생각.
피자, 피자 안으로 들어가야 돼. 피자 안으로.
피자 생각.
아이씨. 아, 보스 왔다 갔다 거려가지고 비벼지네.
보스한테 걸렸어.
음.
여기.
여기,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밑에 타일 깨질 때 됐으니까 조심하시고.
네.
사두.
사두.
맞았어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한 번 암수 준비.
오케이.
이거 앞으로.
밑에 타일 아직 안 깨졌어요. 밑에가 먼저 깨짐.
따라가지 마요.
다음 아홉 시 깨져요.
어,
아, 이거는
아, 세 시, 세 시.
잠깐만, 이거 앞, 이거 아픈데?
다음 세 시 깨져요.
백 앉아. 백 두 번.
밑에 깨져 있나요?
근데 이거
밑에 깨져 있어요.
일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안으로 들어가세요. 안으로 들어가요. 안으로 들어가요.
아니 어차피 얘 올라갈 거야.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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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와요, 안으로 와요.
올라가, 얘 또 올라가 어차피.
여기 밟혔어요. 여기 여기 아, 밟혔어.
그냥 여기다 빼면 될 듯?
패턴 끝나고 사
여기 안 돼.
여기, 여기, 여기 밟혔다, 여기.
번.
밟혔어, 밟혔어 여기.
이 파티, 이 파티. 일 파티, 이 파티.
일 파티 밟혔어.
네.
네. 셋이 깨지니까 조심하시고.
했어요.
이거 일어나면 풀릴 거예요.
네.
카운터.
아, 나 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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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카운터 치고 사 번 암수.
오케이.
네, 셋이 깨졌고.
계속 계속. 무력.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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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그냥, 그냥 맞는 중. 그냥 맞는 중.
오케이.
나이스, 에스더 타이밍. 와.
Good.
사두.
카드.
한 번 더 에스더 타이밍.
카드 받을게요. 카드로 갔다.
아, 왜 절로 갔냐?
나이스 회장님. 맞았죠? 됐어.
아니, 아니.
안 받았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질 충분해.
충분해요. 오 번 던질게요.
위에 깨졌고.
네.
오케이, 올라가요.
아, 보고 갈걸.
발 있는 대로 가요, 한시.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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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찍은 건 안 된다.
암수 어디까지 갔어요?
지금 오 번까지 갔어요.
오케이. 어, 이거 밑으로 오면 좋은데.
따라가지 마요.
따라가지 마요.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따라가지 마, 그냥.
오케이. 아래로, 아래로 이쪽.
끝나면 올라가, 끝나면. 사드.
컷.
바로 이었어요.
블레이드, 나이스.
와, 잡힐 뻔. 오, 씨.
와, 저 잡혔으면 진짜 끔찍했다. 왼쪽 터져요.
와, 그대로 갈 뻔했다.
사두.
안전하게 이거 사도 맞지 마요, 그냥.
카드.
안전하게, 안전. 아, 맞았네. Good.
아, 나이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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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나이스.
Nice, nice. 확실한 사람만 맞기로.
무력. 아, 무력 너무 좋다.
무려. 열네 줄.
안 일어날게요.
안전하게 일 분 이십 초부터는 무조건 돼요.
뭐 올라가지 않나?
올라가요. 해.
이거 암수 아끼죠?
올라갔다가, 아, 그죠, 그죠. 이거, 네, 네. 아, 그래요?
이,
갈게요?
암수 두 개 아끼죠, 그냥.
네, 기절 이 파티.
있죠?
아, 풀었어요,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기절 이 파티 기절. 칠 번
밑에, 밑에 조심, 밑에 조심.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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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후! 멋진 놈.
칠, 팔 번 암수 세이브.
아, 잠깐만,
네, 안 쓰고.
바닥 조심.
이거. 이걸 파천을.
버스가드.
들어가. 셋이 조심해요, 셋이 조심해.
네, 셋이 깨져요.
나이스.
나이스, 딜타임.
아, 이거
안 맞아서 안 나온다.
아니구나.
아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셋이 계속 조심, 셋이 계속 조심.
네.
사주.
하도 맞을게요.
해시 조심.
오케이, 나이스.
예.
죽지 말고 아무도 죽지 말고 끝까지.
모두 죽지 맞았어.
요요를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기절, 기절 상태, 기절 상태.
보낼게요.
괜춘, 괜춘.
보낼게요.
괜춘 보내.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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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숨을 못 쉬겠다.
아이, 화이팅!
아,
다들 진정.
진정하고 따라주세요.
아,
대핑 따라주시고 다른 저스트 가드 야무지게 써주시면 됩니다.
저스트 가드 확실히.
확실히.
미치겠다.
저가 하고 카운터 치고 레이저 맞추고 암수 던질게요.
파이팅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철함수, 네, 철함수
여기 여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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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그 엘미님이, 엘미님이 안 돼, 엘미님이.
네, 제가 제가. 아, 오케이.
성공.
다 성공.
와, 다 성공.
다 성공했어.
Nice. Good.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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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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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 헤드 고정. 최대한. 어, good.
Minimap 보세요. 아홉 시.
Minimap minimap.
이상기 무조건 아껴요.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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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아래쪽, 아래쪽.
아래로.
나이스.
아, 와.
와, 씨.
자, 죽지 마. 죽지 마. 피관리, 풀 피관리.
상대방 넘기시고.
오, 나한테?
맞지 마요, 맞지 마요. 안전하게. 블랙홀 준비. 다음 블랙홀 하고 던져주세요.
일단 블랙홀은 보스 뒤쪽으로, 최대한 보스 뒤쪽으로.
여기, 여기, 여기.
네, 네, 네,
아, 왼쪽 왼쪽 오케이, 이쪽으로 왼쪽.
아,
나이스.
됐어, 카운터.
카운터까지 맞추시고 레이저. 그 다음에 그 슬슬 그거 쓰세요.
암수 던져놨어요.
에스더 쓰세요. 슬슬 에스더 막 탔습니다.
네. 잠깐만, 아직.
네, 내려오면.
네, 내려오면 내려올 때.
내려오면.
어, 뭐야, 이거.
아, 아니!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침착해 침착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요?
이거 그 후속타까지
썼어요.
쓰지 말. 쓰, 오, 세다. 오케이, good.
쎄, 쎄, 쎄.
쎄, 쎄, 쎄. 블랙홀 나와요, 슬.
사주.
요거 한 다음에.
블랙홀 성공하면 돼요, 이번에. 디트 맞았어요, 디트.
나이스, 나이스.
블랙홀 여기, 여기.
블랙홀 나와요.
여기
블랙홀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밑으로, 밑으로.
아, 빨리 쳤다. 나 빨리 쳤다.
됐다.
아, 이거 그냥 살려요, 살려요. 아, 이거 살리죠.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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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됐어, 됐어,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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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카운터.
됐어, 됐어.
쳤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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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때려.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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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암수인 사람 아무나 다 던져요, 지금.
맞췄어, 맞췄어.
끝났어요. 암수 끝났어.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이쪽.
여기 여기.
아래 아래 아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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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밀어 밀어.
폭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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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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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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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다고.
침착해 아직.
아. 내 머리 자식.
아, 깼다.
아.
씨발 진짜.
아 얘기를 개새끼 이거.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아, 진짜.
와, 나 에스더도 잘못 써가지고 지금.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 당연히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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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역죄인 될 뻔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씨발 진짜.
아, 개 같은 새끼 진짜.
깼어.
아, 낙뢰 파티.
낙뢰 파티 그래도 다들 아 진짜 너무
아,
클리어.
아.
아,
미션 성공.
뭐 이 새끼야.
아, 진짜.
고생했어 다들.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와.
아, 진짜 고생 많았다.
고생하셨습니다.
지긋지긋한 새끼 그냥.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고생 많았다.
미션
아,
아,
어, 이제 다음 주 어떡하냐?
나 저 어떻게 나 못해.
아, 진짜.
아, 진짜.
어, 저 픽이 뭐야?
아, 좋았다.
아, 그래 진짜 다들
아, 미쳤다.
아, 손 떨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고생.
아,
거의 한 이십삼 시간?
와, 진짜 오랜만에 손 떨려.
아, 저 손이 떨려요, 지금 진짜.
네.
아,
진짜.
아,
아니, 아니. 아,
아,
아, 소름 돋아.
아,
아, 깼다.
와, 이게
이십삼 시간, 어, 진짜 이십삼 시간 클.
아,
아,
나이스.
아, 여왕의 해프닝.
아, 나이스, 나이스.
지렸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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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생하셨어요. 그냥
다들 어제
고생하셨어요.
다 고생하셨습니다.